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자, 했으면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를 자들 위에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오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니라 하리라. 아멘. 지난주에는 그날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지요. 하나님께서는 그날이 언제였다고 하셨습니까? 이는 구약의 선지자들이 보기를 원했던 메시아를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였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날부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어 하늘로 올라가 이제 다시 재림할, 재림할 때까지를 모두 포함하는 날들이 그날이라는 것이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현 세상이 끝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의로 통치하실 새 세상이 실현되는 그때, 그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가리키는 날이라고 하였습니다. 즉 재림의 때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였지요. 저와 성도님들은 그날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날을 고대하고 기대하는 성도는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지적하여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었지요. 그 첫째가 우상숭배와 거짓 선지자와 부정한 영에 유혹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부끄러워하며 사람을 속이지 말라고 하였지요. 세 번째는 자신의 신분을 속여 남을 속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자신의 상처를 감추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행위를 하지 말라고 지적하여 주셨지요.
이러한 죄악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을 심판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죄악된 영혼을 정결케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지요. 그것이 본문에 나오는 죄를 씻는 샘이 흘러나와 백성들의 부정한 죄악들을 정결하게 하여 주신다고 스가랴 선지자는 선언하고 있었지요. 그러므로 모든 역사는 성령의 역사라고 하였습니다. 우리 성도는 성령의 도움으로 죄를 회개하고 죄를 용서받고 주의 자녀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씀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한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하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는 택한 백성들에게 정결하게 하여 주신다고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데 이어서 백성들이, 즉 성도들이 정결케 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증거하는 말씀이 오늘의 본문 말씀입니다. 이 정결케 하는 방법이 연단을 통하여 영적으로 깨끗함을 얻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숙한 신앙의 자리에 들어가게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연단을 통하여 영적으로 정결함을 얻도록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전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라오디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면서 책망하시고 있지요. 너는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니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고 미지근하면 하나님께서 입에서 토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책망은 너희들이 스스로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고 또 곤고한 것, 가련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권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권하는 말씀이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흰 옷을 사서 입으라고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보게 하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책망하고 징계하는 것은 열심을 내어 열정적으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불로 연단한 금은 순수한 금입니다. 금광석을 풀무불로 녹여서 순수한 금을 추출해내는 과정을 연단이라고 하지요. <clears throat> 풀무불에 녹이는 과정이 없이는 순수한 순금을 만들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순수한 금을 하나님께 사라는 것입니다. 연단한 순금은 진정한 믿음과 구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을 사라는 것은 믿음과 구원을 사라는 것이지요. 그러면 부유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믿음과 구원은 어디에 있습니까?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구원을 주시겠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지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열심을 내어 회개하라고 하면서 말씀하시지요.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가 문을 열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문 밖에서 문을 열라고 두드리고 계십니다. 함께 더불어 먹기 위해서이지요. 함께 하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부모님의 마음입니다. 스스로 문을 열기를 바라는 것이지요. 자원하여 문을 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강제적인 억압적인 억지로 문을 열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이 열리고 주님과 함께하면 부유해지고 흰옷을 입히고 눈을 열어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로부터 더러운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히고 가락지도 끼워지고 너는 내 아들이 내 아들이 돌아왔으니 잔치를 열어주는 모습과 같은 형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연단을 통해야만 다시, 다시 말하면 고난과 시련의 시험을 통과해야만 순금의 믿음의 구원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대상이요 구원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부유하게 되고 천국잔치에 들어가는, 들어가기 위해서 흰옷을 사서 입고 눈, 눈을 열어 주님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칠 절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영적으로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팔 절과 구 절은 영적으로 정결함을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에는 주의 백성들이 연단을 통하여 영적으로 깨끗하게 된다는 방법을 금의 연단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택한 백성들을 정결하게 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남은 자들을 큰 환난으로 연단하여서 불순물이 없는 정금같이 귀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백성으로 삼겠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스가랴의 고난받은 목자 이미지의 절정의 구절입니다. 목자는 칼에 죽임을 당하고 그의 죽음의 결과로 양떼들이 흩어지게 된다는 내용이지요. 이 말씀은 신약의 예수의 고난에 대한 것과 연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목자가 칼에 죽임을 당하여 당하며 양떼들이 흩어짐을 당할 때 어떤 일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내용이 팔 절과 구 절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라 하시리라. 이는 이스라엘의 운명을, 다시 말하면 성도들의 운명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에스겔서 오 장 십이 절 말씀을 인용하여 멸망의 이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너희 가운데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 가며 칼로 빼리라. 이 말씀에서 온역과 기근으로 죽는 삼분의 일은 예루살렘 도성 안에서 죽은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에서 칼로 엎드려질 삼분의 일은 예루살렘 침입자들에게 죽임을 당한 자들을 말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바람에 흩어지는 삼분의 일은 포로로 잡혀가는 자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에스겔의 삼분의 일만 남, 살아남아 혹독한 이 포로기의 고난을 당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지요. 이 말씀처럼 스가랴 선지자도 삼분의 이는 모두 멸절당하고 죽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삼분의 일만 살아남을 것이다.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오 장 십이 절에서 마지막 남은 삼분의 일에게 칼의 환난이 뒤따르듯이 오늘 본문에서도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삼분의 일은 혹독한 시련과 연단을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연단은 마치 은과 금이 뜨거운 불 속에서 깨끗이 정제되듯이 그들을 새롭게 정화시켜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언약을, 언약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줄 것이라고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이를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일 장 이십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이 녹여 정결하게 하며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너를 재판관들을 처음과 같이 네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라. 그리한 후에야 내가 의의 성읍이라 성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이 말씀처럼 성도들을 잿물로 씻듯이 혼잡물을 다 제거하여 정결하게 회복해 주시는 작업은 오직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언약 관계를 통해서만 다시 온전히 회복시켜, 회복시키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는 혹독한 연단을 통해 정결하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을 것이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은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이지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즉 성도들은 하나님을 향해 우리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향해 내 백성이라고 부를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여호와와 이스라엘 사이의 언약관계 회복에 대한 확증인 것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 모든 성도들과 언약관계 회복에 대한 확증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 선지자는 남은 자 공통, 공동체가 연단을 통해 여호와의 새로운 언약 백성이 될 것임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연단은 필연적인 과정입니다. 그러므로 연단의 과정은 심판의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과정을 보면 여호와는 세상의 죄악이 관영함을 보시고 인류를 향해 홍수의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은 의로운 노아의 한 가정, 즉 남은 자 공동체를 만들고 이 남은 자들은 죄로부터 정결한 자들로서 새롭게 하나님과 언약을 체결하지요. 또한 하나님은 바벨탑을 쌓던 교만한 자들을 세상으로 흩어버리셨으나 아브라함의 가정, 즉 남은 자 공동체로 세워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해야 했지만은 오히려 우상을 섬기며 사회적 불의를 일삼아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트려 버리십니다. 이 불의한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는 데 있지 않고 오히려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을 깨닫고 죄악에서 돌이켜 다시 하나님께로 나오기를 바라고 원하시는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심판은 죄악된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한 하나님의 연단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연단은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을 새롭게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굳건히 세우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그리고 부름받은 자로 새롭게 회복해 주시기 위해 가혹하리만큼 연단을 하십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회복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가혹한 연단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이 길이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음을 거쳐야만 했던 연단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함께 십자가에 죽자, 그래야 너희가 살아날 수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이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죽음이 없이는 구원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이는 부활이 없습니다. 죽음이 없이는 성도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십자가의 연단을 통하여 우리는 승리해야 합니다. 연단, 즉 죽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